안녕하세요, 모숄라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블랙홀 이스케이프. 빠지면 태초마을로 가는 블랙홀을 피해 우주미아가 된 비행사를 구하는 게임입니다.
혹시 이 게임도 항아리 게임 같은 건가요?
네, 항아리 게임이나 온리업처럼 거지 같은 게임 맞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해볼 텐데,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어야, 이거 큰일났다. 야야, 이거 이거 큰일났다. 이거 우주선 이거 이거 폭발한다. 야, 이거를 열어가지고, 야야, 우주선인데 여기 나무 판자가 붙어있네. 오호, 누가 이게 쥐파 먹었냐? 바퀴벌레 있냐? 이걸 고쳐야 되는데, 아야, 최첨단이구만. 고쳤냐? 됐냐? 된 거냐? 안 됐네. 아! 운석에 맞고 그대로 기절. 바로 우주비아가 되었답니다. 블랙홀 이스케이프. 오! 자, 이곳에서부터 시작이다. 왼쪽에 보면은, 자, 이거 두 개를 분사해서 오른쪽으로 가는 건가? 어, 화살표 오른쪽으로 쭉 해서 멈춰 살짝 속도를 줄이면서, 아니, 아! 아! 잠깐만. 야, 이거 생각보다 얘가 몸이 돌아가면, 어? 와, 이거 너무 난해한데. 아! 얘가 몸이 돌아가면 그냥 그 몸에 적응해가지고 그 버튼 눌러줘야 되는데, 우주니까 한번 가는 방향은 그대로 속도가 줄지 않고 가기 때문에 지금 속도를 그대로 유지한다는 생각으로 해서, 어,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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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그냥 들어가. 됐어. 자, 잠깐만. 저기 들어가야 돼. 제발. <laughs> 죽었어. 자, 속도를 그냥 최대한 받을게요. 이렇게 받은 다음에 올리고 내려. 자, 내려서 이렇게 가면 되죠. 됐어, 됐어, 됐어. 자, 이 상태로 올리고, 그래, 쭉 가. 됐어. 어, 느려, 느려지게 만들고, 여기서 이제 정거장 세이브가 되는 거군요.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구만. 됐어. 여기서 다시 출발을 하면 됩니다. 분사되는 방향을 잘 생각해야 돼. 어, 어려운데? 아, 자, 짝짝짝. 멈춰서 멈춰 멈춰 멈췄다가 바로 출발. 바로 출발. 그렇지. 오, 가서 가서 가서, 그렇지. 그렇지. 됐거든? 멈췄다가 불 맞으면 안 될 것 같고, 당연히 안 되겠지. 자, 들어갔다가 잠깐 멈췄다가, 어, 아, 바로 달렸다가 바로 그냥, 그렇지. 잠깐만. 산소 상, 산소가 없어요. 됐어. 그러니까 안 부딪히면은 쉬워. 안 부딪히면 쉬워. 안 부딪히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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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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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니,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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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하면 돼. 그쪽으로 큰일 나요. 아니, 어, 헷갈려. 밀어, 밀어, 밀어. 열었고, 열었고. 가자, 가자, 가자. 야, 산소가 너무 없는데? 그대로 쭉, 그대로 쭉. 쭉 달려, 쭉 달려. 그거지? 아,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야, 이게 무조건 부딪힐 수밖에 없네. 저 스위치 때문에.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요. 느낌 좋아요. 예! 아, 그렇지. 어, 아직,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어, 어? 아니야, 아직 괜찮아. 자, 힘내! 힘내, 힘내! 짜짜! 이쪽으로 못, 못 들어가겠지? 이쪽으로 안 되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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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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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여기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어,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오! 좋았어! 그 다음에 저 위로 가면 뭐야? 저 위에 뭐가. 아, 못 가, 못 가. 아, 저기 위에 우주선이 있는데 못 가나 봐. 자, 가서 눌러주고. 그치, 그대로. 이 느낌 그대로 쭉. 그치, 그치. 그다음 바로, 바로 꺾어준 다음에 이대로 쭉. 속도를 줄여주면서, 그렇지. 바로 쭉. 그렇지! 이거지! 완벽하지 않습니까? 완벽 그 자체. 어, 끌려간다, 끌려간다. 블랙홀 조심하면서. 완벽하게. 그렇지! 바로 출발! 밀어줘! 그렇지! 아, 깔끔! 저 위쪽으로. 이쪽으로. 안 부딪힐 것 같네요. 이쪽으로 가면. 각이 나왔죠? 미쳤습니다. 와, 완벽한 각. 와! 미쳐버렸다. 자, 바로 출발합니다. 너무 쉬운데요? 이거 뭐야, 껌딱이는. 껌이, 어, 껌 뭐야, 껌, 껌, 껌 뭔데? <laughs> 가능하지, 가능하지. 어. 아, 안 돼, 안 돼, 아니! 태초 마을이야. 이제야 도착했어, 피카츄. 어, 불탄다, 불탄다. 잠깐만. 자, 아니, 살았어, 살았어. 처음부터다. 아, 이래서, 이래서 삼 초를 준 거구나. 바로 누르면은 블랙홀 이거 빠지지 않으니까. 그치? 어, 아, 안 될 것 같아.
아! 안 될 것 같으면 바로 그냥 포기하자. 됐어, 됐어? 어, 거의 완벽해요. 거의 완벽해. 완벽해. 완, 완벽에 가까워. 됐어, 이쪽인가 봐요. 나이스, 나이스. 이제 이쪽으로 가면 되는데, 와, 불에다가 이거, 호호. 조심스럽게 가야 되는 부분이구만. 오오오, 뜨거워요! 뜨거워요! 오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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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멈췄다가, 멈춰, 멈춰. 가서 올려. 그 다음에 멈춰. 그렇지. 아니야, 뜨거워! 야, 한 번에 가야 되나? 어, 됐어. 됐고, 올라갔다가, 됐고, 됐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그치? 몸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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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쉽구만. 바로 출발. 레버를 찾아라. 제가, 아, 야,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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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오, 블랙홀 대박 맞네. 쫄지마, 쫄지마. 그냥 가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찾았잖아? 이거잖아? 그렇잖아? 밀어주고, 밀어주고. 그렇지. 바로 올라가면 되는 거야. 이대로. 이 느낌 그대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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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속도 줄이고. 됐어, 됐어. 그대로 가면 돼. 됐어, 됐어. 완벽하잖아? 이거잖아? 나 거의 일류 우주 비행사잖아. 이러면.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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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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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침착해. 아, 야, 들어갔다. 쉬었다, 야, 쉬었다 다시 가자. 아, 아, 죽기 싫어요. 아, 아, 야, 밀지 마세요. 밀지 마셈. 야, 까, 구멍이 두 개나 났어. 이거는 가망이 없다. 하, 아, 이거 돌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워링이래, 워링, 워링. 잠깐만. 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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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위로 밑으로 떨어지면 바로 아래층으로 그냥 바로다. 어? 절대. 근데 여기로 밑으로 가야 돼. 아, 무섭네, 여기. 잠깐만. 아니, 아니, 그쪽이 아니. 죽었어. 죽었지만 한번 가보겠어. 아니야, 포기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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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할래. 한 번에 꽂아야 되거든, 이거. 어떤 느낌인지 알지? 여기서 속도 받아가지고 한 번에 꽂아야 되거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러지! 어렵지 않아요. 쉽습니다. 약간, 어, 아, 어, 운빨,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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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야, 포기, 포기각, 포기각을 봐야 돼, 항상. 블랙홀이 어디 있을지 모르거든? 아, 그만하세요! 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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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괜찮아. 삼, 이, 잠깐만, 어, 삼, 일, 하자! <laughs> 하지마! 야, 이거 어떡해! 어, 하지마! 하지마! 어, 절대 부딪히면 안 돼. 아, 미친!
아니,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아니, 이걸 어떻게. 잠깐만. 어, 지금, 지금인가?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운이 좋았어. 밀어줘! 아, 나이스. <laughs> 끝났나요? 오, 올라가는데요, 바로? 아, 올라가면서 피해야 되는 느낌. 어어어. 오른쪽에 나오겠죠? 그 다음 왼쪽에 나오, 가시가 찔렸네요. 자, 처음에 가운데. 처음엔 가운데 들어가고, 왼쪽 가고, 자, 속도를 줄인다는 생각으로 가야겠어. 그 다음 왼쪽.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쪽, 이쪽, 그 다음에 이쪽, 그 다음에 어디야? 그 다음에 어디야? 속도 좀 줄여봐. 아! 어, 야야야야야야야. 다리 꺾였어. 그래서 여기 쪽으로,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가고, 속도 좀 줄인다는 느낌으로. 와우, 전기! 좋았다! 됐어요. 그 다음 스테이지. 아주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 퀴즈. 칠십육에 사십이. 오. 우와, 개무섭네, 이거. 야, 너도 나락 갈 수 있어. 나락행 열차 탈 뻔했고. 자, 다음입니다. 와, 압사 구간. 출발. 출발. 괜찮고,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아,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위로 가야 돼. 와, 압사! 아. 밑에 블랙홀이다. 엄청 위험하다, 여기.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됐어. 아니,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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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제발! 제발! 아, 와, 가차없네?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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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건 아니야! 까! 좋았어. 이게 딱 할 타이밍이지. 아니, 이건 아니잖아. 그걸 왜 부딪혀? 다 와놓고선. 이 미친 머저리야! 좋지 않은 것 같아. 잠깐. 그, 아니, 그만하세요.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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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그, 어, 어, 아유, 운빨이잖아, 이거. 아이, 미친, 나한테 내가 이거는 그냥 운명에 맡겨야 되는 건가? 정말 내 등에서 분사되는 이 바람이 정말로 하찮다. 자, 생각해. 생각해, 생각. 아니, 생각하고 자시고 부딪히면 이거 어떻게 가라는 거야. 아, 저거 미친. 아니, 미치겠네? 아니, 어떻게 가, 이씨. 자.
아니, 좀 제발 좀. 어떡하라는 거야, 이씨. 아, <laughs> 미치겠네. 아니, 어떡하라는 거야, 이거. 좀 제발 멈춰봐, 멈춰봐. 제발 멈춰봐. 좀 제발 멈춰봐. 좋다. 좋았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냥 운빨 그 자체야. 가지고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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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한 번 더 들어가고 좋았어. 야, 이걸 부딪혀? 이걸 부딪혀? 이러면 어쩔 수 없다. 그냥 바로 달려, 그냥. 내리꽂아! <laughs> 어, 괜찮아, 괜찮아. 아, 안 될 것 같아. 안 괜찮을 것 같아. 좋았어, 좋았어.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침착해. 아니야. 아, 진짜 미쳤냐고. 아우, 진짜. 아! 우주에 이딴 게 왜 있는 거야, 씨. 개킹 받네. 아, 씨! 제발! 바로 가. 좋았어, 좋았어. 됐어. 침착하면 돼, 침착하면 돼. 됐어, 됐어, 됐어. 침착하면 돼. 왔다. 오케이. Light all? 불을 다 켜라는 거예요? 뭐지? 이거 불 다 켜야 돼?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움직이면 돼. 오케이. 됐고. 나이스! 야, 이건 레버를 다 당겨야 되는 건가? 미쳤네. 거의 다 온 것 같은데요, 근데? 레버 당기기 쉽지 않네, 이거. 밀고. 와. 잠깐만. 저기요, 잠깐만요. 살려줘요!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와! <laughs> 나왔다! 야, 블랙홀 오고 있어. 빨리 가야 돼. 야, 침착해. 야, 어, 어, 어. 타면 돼요? 됐다! 된 거야? 출발! 우주선으로 가자! 에? 아니, 그거 끝난 거 아니었어? 내가, 내가 움직여야 되는 거였어? 아, 갈게요, 갈게요. 막아주고, 오른쪽 위로 올려주고, 방향 잡아주고, 올라가고, 아, 너무 좋어, 너무 좋어.
으아, 자, 저 죽어. 아니, 반대쪽 이거 너무하잖아. 아이, 미친! 여기서 아래로 주고 올라가고, 아, 계속 아래거든? 아래 몇 번 더 주고. 아, 노래가 끝나버렸네. 개발자는 여긴 그냥 넘기는 구간이라고 생각했던 걸까? 아, 아닌데. 여기 어렵지, 어려운데? 노래 다시 나오고 있어요. 그래, 힘을 줘! 자, 여기서 꺾어줘야 돼, 꺾어줘야 돼, 꺾어줘야 돼! 꺾어줘야 돼! 제발! 제발! 아, 언제까지! 그만, 그만하자. 그만하자. 힘들다. 어? <laughs> 너무하네. 아니, 아니, 모르면 죽어야, 이거.
A few moments later.
왜 외워도 안 되지? 너무 또 많이 주면 안 돼. 위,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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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한 번 더. 아래, 아래, 위. 다 왔어? 다 왔다 해. 다 와야 돼. 저 안, 야, 다 도착해야 돼. 핀볼? 뭐야? 라이트를 다 켜야 돼요? 어, 야, 일단 떨어지면 바로 나락이에요. 와, 씨. 진짜 그러고 싶진 않다. 오, 씨, 위험해. 아, 제발. 설마. 여기까지 와서 나락가기 싫어. 제발. 언제. <laughs> 아, 진짜 만에 하나로 떨어지면 너무 슬플 것 같아. 밑에는 다 켰어.
아! 와, 그 저거 보너스 게임 같은데. 와, 진짜 억울하다 이거. 아, 나 미치겠네. 깼다고 생각했어요. 깼다고 생각한 상태에서 이렇게 되니까 멘탈 와사삭이다, 와사삭. 자, 여기가 여기가 진짜 위험해요. 아까 몰라서 그냥 했는데 블랙홀이 온다는 거를 알아버렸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젠장 진짜 미친 게임. 그만, 그만, 진짜 그만. 정말 언제까지 나를 이렇게 방해할 거야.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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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포기야! 진짜 개같은 게임이네. 오! 좋다! 나이스! 이게 뭐야! 그냥 운빨이야. <laughs> 믿고 간다. 진짜, 진짜, 제발, 제발! 괜찮아, 아직 살았어. 아니야, 아니야. <laughs> 블랙홀 개 같은 것이. 근데, 어, 어. 처음에는 진짜 블랙홀이 없다고 생각도 못하고 있어가지고 되게 그냥 순조롭게 했는데 블랙홀이 온다는 걸 아니까 이게 쉽지가 않네. 사람 심리가 이래 진짜. 너무한다. 침착해. 블랙홀 없다 생각해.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별거 아니야. 봐봐. 엉덩이 툭. 잠깐만 잠깐만. 나 좋았잖아. 잠깐만 잠깐만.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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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하, 미치겠네 진짜로. 자, 여기서 무조건 안 되겠다 싶으면 바로 포기해. 포기하는 용기 필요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포기해, 제발 포기해, 제발 포기해. 자, 하나만, 하나만 더. 안 될 것 같아. 아, 이것도 아까도 이래서 죽었어, 여기서. 아, 미치겠네, 이거. 시간 너무 안 되는데요? 된 것 같아. 됐다. 아니, 야, 잠깐, 잠깐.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씨. 노래 나오지 마라. 열받으니까. 됐다, 됐다. 이번에 됐다. 이번엔 됐다. 쿨. 아, 여기 진짜 어려워요. 제발. 됐어. 하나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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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됐어. 한 번만 더. 한 번에 됐. 그. 나이스. 통과? 가는 거야? 가는 거냐? 가는 거냐?
가자! 가자! 출발! 네! <laughs> 이것만 하면 되는 거였잖아요. 아니 이것만 하면 되는 거였는데 아까 여기서 와, 이거 빠지는 사람 별로 없었을 건데 진짜. 덕분에 한 두 시간 이상 한 것 같다. <laughs> 헬멧 벗는 거야? 어? 맨 얼굴 나오는 거야? 어디 한번 보자. 어떻게 생겼어? 그럴 줄 알았다. 외계인일 줄 알았다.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외계인.
Being from another dimension. Thank you for your assistance. Finally, I am able to carry out the mission.
임무가 뭔데? 지구 설마 지구 파괴 그런 건 아니겠지? 설마 지구 침략 그런 건 아니겠지? 개... 너 설마 삼체에서 왔니? <laughs> 미친 것. 내가 지구를 멸망시켰어요. 아니지? 우리 친구하려고 오는 거지? 그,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laughs> 엔딩 미친놈이네 진짜. 아니 이거 진짜 플레이어 농락하는 거 아니야? 열심히 깨놓으니까 아 당신 덕분에 지구를 멸망시킬 수 있었어요. 에이씨. 자, 오늘 게임 블랙홀 이스케이프, 안 이스케이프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게임이었고요. 간만에 정말 좀 많이 빡치는 병맛 게임이었네요. 아, 이 하, 블랙홀 혐오증 생기는 거 맞냐?